와, 앞에 화살 박힌 거 봐. 미쳤다.
<laughs> 괜찮아, 템 먹었잖아. 그 이상한 기사놈들도 죽였고. 난 걔네 아직도
확인.
와, 다이애나 개멋있어.
못 죽였어.
왜 이렇게 어둡냐?
어? 아니, 생각보다 깨끗한데?
왼쪽 주의. 어.
오, 오, 놀래라.
나 성민이 띵동댕동 해봤음.
야, 떨어질 뻔했어. 와.
뭐라고?
띵동.
너무 좋은 것 같다.
가데미지를 안 받을 수가 있나, 내가?
아니.
난 안 봤거든.
나도 안 받아. 누구 죽는 소리 안 들렸어?
야, 난 받는다.
어시구, 받으면서 떨어지네.
그런 놈.
남자답다.
야, 환상의 벽 있다.
어, 가는 문을 열었구나. 이번에 일로 와라! <laughs>
아, 여긴 낙뎀 안 받아.
오케이.
아, 그래? 괜히 이상한 몹에 어그로가 끌렸구만.
난 공중에 떠있다.
오, 허경,
어, 뭐야? 진짜네?
아니, 닉네임이,
와, 허경영.
나 공중에 떠 있는데?
응?
나 내일 대저에 접시 닦으러 가야 돼.
어?
나 내일 대저에 다크소울 하다가 내일 대저에 접시 닦으러 가야 돼.
어?
왜?
<laughs>
대저의 접수를 왜 닦으러 가나, 갑자기.
뭔데?
다크소울 하다 취업됨.
<laughs>
아, 접시 닦기 됐노.
날 드디어 또 본다.
미쳤네. <laughs>
잘 있어라.
자, 저런 친구들은 말이야 저렇게 간지나게 집에 갈 수 있지만 나 아니라고.
축하한다, 야.
점프.
아, 씨발. <laughs>
야, 내가 봤을 때 저게 더 간지나는 것 같다, 야.
저게, 너가 제일 간지난다, 이 새끼야.
그리고 원래 여기 원래 지크벨트 있어야 되는데 왜 없냐?
너 지크벨트 이벤트 아니니?
그게 뭔데?
안 했구나.
그 양파 기사 있잖아. 그 데몬 같이 잡은 양파 친구.
응, 그럴까. 오!
난데 너 죽어.
오! 오! 아! 와, 놀래라. 갑자기 뭐야, 또 있어, 하나.
얘는 위쪽에 있거든.
뭐, 활전이야? 아, 좋지.
뭐 활전이야. 너 제 활로 못 이겨 절대.
야, 저거는, 너는 지금 저게 활을 쏘는 걸로 보이니?
아닌 것 같아.
이거 활이 아니라 파라솔인데.
아!
저거는 창을 날린다고, 창을.
아, 그리고
저 창을 날리는 거야, 저거는.
<laughs>
아,
창이 날아와가지고 네 대가리에 꽂히는 거야. 아니, 저게, 넌 저게 활로 보이냐, 진짜로?
저게 없어야 그 개인의. 아, 근데 재밌어 보인다. 나도 껴야지. 야, 나는 조선 최고의 명복이다. <laughs> 한 대 맞았다.
아! 아, 근데 왜 나만 때리냐?
잘하는 짓이다.
<laughs>
이제 저 친구를 여기서 조져야 돼요.
저기 활 쏘던 친구 있잖아. 이 친구는 이제 활 안 쏘거든.
이제 그래도 쎄.
저거 먹으면 다 먹어라. 뭐 먹던가.
뭐 있는데?
<laughs> 상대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
어?
아, 이거야? 아,
니네 이 상자들이 안 보이는 거냐?
대형 해머.
죽어라 죽어라 태급에 치다 이 새끼야.
저 친구들은 알아서 하겠지 뭐.
나이스.
난 평범함을 거부한다.
롤링스톤즈.
데미지 안 받는다.
받았죠?
받았네.
친구 아래로 간 기분이.
정말 사랑 했기다.
어이 대공이잖아.
<laughs> 아니, 아저씨! 아저씨! 어어어, 잠시만, 나 죽어. 오.
기담이 그럴래?
야, 죽었어.
아 이거
죽은 거 아니야?
잘가.
이야.
봐봐, 이런 건 통과 의뢰를 해줘야 된다고. 안 해도 되잖아.
내가 다 막아줄게.
이게 방패냐 문이지?
어 뭐야, 하는 거야? 하는 거야?
뭐야, 하면 안 돼?
하자. 저건 설리반이 할 거야.
안은 생각보다 깨끗한걸?
<laughs> 야, 이거 아는 생각 깨끗한 걸?
야, 아 진짜 예쁜데 여기 맵이.
아는 생각보다 깨끗한걸?
어이 실패. 한 대 때리고.
쟤 왜 대시 공격 안 하냐?
오.
그러게 말이다. 얘 왜 대시 안 하냐?
덩.
이거, 얜 잡기 못해?
덩.
이 친구는 패링이 가능해요.
잡긴 안 되고? 오, 야, 사거리 봐라.
덤벼라.
법왕이 괜히 법왕이 아니에요.
괜히 왕이 아니에요, 쟤도. 괜히 왕이긴 한데,
아.
본인장 이제 에스트 없어요 선생님들. 그 전에 봤구나. 자, 쟤 이제 점프 뛰면서 다가올 거다. 그걸 내가 맞아주지.
촉.
이거 승현이가 해서 니한테 안 때림.
안은 생각보다 깨끗한걸?
쟤 승현이부터 때림.
오.
<laughs> 나랑 똑같은 짓 하네. 저희도 또 활 몇 방 쪽쪽쪽 쏘다가
나 저거 애니메이션에서 봤음.
놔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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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시작부터
아.
무빙?
이야.
어, 이 새끼들아. <laughs>
태양의 전사 컷?
뭐야. 어떻게 했어?
너너너너너.
<laughs> 패턴을 다 알고 있네.
<laughs> 몇 번을 다 알고.
야, 지금이니?
어.
와, 2대 2다, 갑자기.
아.
오! 이건 좀.
2대1이라고? 그렇게 생각하나?
2대 1이었네.
2대1이었네.
그새 죽었네.
<laughs> 근데 얘들 똑같이 공격하네, 근데?
아예 여기서 활만 쏴서 잡겠다 이런 그런 생각이니? 아!
후구.
가자미 죽었는데.
<laughs> 사장님 왜 죽어?
아, 뭐지?
성민이 따라서 위에 타야 하는 거야.
야, 성민이 봐봐봐.
엄마 때리봐라.
왜? 성민이 진짜 브라움이야.
아니, 저거 그 방패용사.
<laughs>
발차기 안 돼, 왜 발차기 두 개 안 돼?
엄마 때리봐라.
방패용사.
아니, 조용히 <laughs>
<laughs> 띵, 똥, 띵.
아니, 캐리어도 안 나는데.
팅. 하하, 그 정도는 나의 성체. 나의 성체. 쥐꼬리만한 상처조차 낼 수 없다.
아,
아, 잠깐만.
<laughs>
아, 야, 나 이거 뭔지 암.
방배영사
나 이거 뭔지 암. 나 아픈 게 싫으니까 방어력에 올인합니다.
안 돼!
뻥.
아, 거기구나.
어.
아이, 거의
무한도 로비.
승현이 순식간에 죽어가지고 시체가 돼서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나는 제사장으로 돌아가지 않는다. 이제 설리번 풀 파티로 잡으면 된다.
아니, 설리번 잡으려고 풀파티를 짰네, 씨발.
지금 탱커 한 명 있거든.
탱커에 후방 딜러 한 명 있고, 근접 딜러, bruiser 두 명이면 이제 풀파티지.
아,
이게 풀파티지.
야 풀파티다 풀파티.
아, 이거 태연이었으면은 힐러 했다.
야 원딜 없냐 원딜.
내가 원딜이잖아.
탱커 지랄하지 마, 내 씨발 도움 안 돼.
<laughs> 저기 있네.
내가 원딜이요.
씨발
내가 원딜이요.
씨발려나?
나 서포터.
와, 미친 반응 속도.
성민이가 서포터인데, 솔직히. <laughs> 브라움 아님.
<laughs> 브라움. 아니, 그니까 저거 그거라니까. 아픈 게 싫어서 방어력에 올인합니다. 그거라니까.
<laughs> 아이, 씹덕아. 야이, 씹덕아.
우리 5명 들어오면 설리번 피통 오지게 많겠다.
<laughs> 한
어,
아 이건 설리번이.
명 왔다.
어이 잠깐만.
이 새끼. 아, 양파 뭐야.
야,
야 여기도 돼지 있는데? <laughs>
아, 다마네기 뭐야, 미친놈아.
아니 돼지는 나 혼자서 충분하다고.
태양만세.
내 역할 뺏을라네.
아, 저거 힐러임, 힐러.
까비.
<laughs>
<laughs>
야, 간다. 가자.
붕.
레이드 뛰러 왔다. 설리번 새끼야.
붕, 붕. 여기서 저거 깨고 싶은 사람 한 명밖에 없음.
나 버프 거는 중.
아.
몸. 버프래.
붕, 붕.
아,
야야, 부르저 맞는다, 부르저 맞는다.
야, 벌써 한 명 탈락 위기인데?
야야, 딜러 맞는다, 딜러 맞는다.
야, 덤벼라. 띵, 토잉,
아, 모르겠. 아, 쟤만 제 역할 그대로 하고 있잖아.
통, 도동,
와, 탱커 개멋져.
얍 참기? 얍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.
통.
야, 가자미 죽는다.
어이짜.
어그로 끌렸어. 어, <laughs> 뭐임?
어,
안돼.
이교나.
놔줘 놔줘.
아,
아, 어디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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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나랑 놀자, 어디가?
풀콤보 맞았는데?
원딜러로 전향. <laughs> 어떻게 아직 2패를 한 번도 못 가보냐.
야, 이트다, 이트다. 때려, 때려.
어, 입에 들어갔다.
아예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.
도도도도동, 도도도도동.
아이 공병차 새끼들아.
어, 야, 근데 왜 한 명밖에 안 보이냐?
뭐야?
아니네?
<laughs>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.
뭐야 이거? 뭐야?
도망쳐.
아, 씨.
아, 도망가.
야, 탱커 죽었어.
안 돼, 탱크가 죽었어.
뭐야 왜 네 명이야? 뭐야 저거?
안 돼, <laughs> 양파도 죽었어.
아이 다 비명행사 하지 말라고. <laughs>
야, 혼자 남았어.
양파도 죽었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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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저기요? 선생님들 왜 네 명이서 하고 있죠? 보스를?
뒤져라.
네 명에서 하는데 못 잡는 게 레전드지.
잠깐만, 네 명이서 설리번 하나를 못 잡는다고?
재밌다.
아우, 야, 존나 아파.
에반데?
한 대, 두 대, 세 대.
타임, 시간이란 뜻.
으악.
이동당.
아니 에반구나. 네 명이서 설리번을 계속 툭 깎이는데. 아니 이 파티 뭔가 이상해. 다크소울이 진짜 제대로 다크소울을 즐기는 느낌이야. 뭐야 이거? <laughs> 이게 다크소울이지.
가자.
빠바바밤 빰빰 빰빠바바바바밤.
내가 뒤에서 활을 쏠게. 앞에서 막아줘.
아니,
야, 내가 쟤 들어갔을 때 아무도 들어가지 마.
아니, 형.
아이씨, 아이 재미없게.
아, 어차피 뒤에 앉아있으면 되는데.
어, 그렇네. 야, 마침 야, 이 교회 이거.
야, 의자도 있네, 의자도.
야, 의자가 좋아 이 교회 이거.
이 자식들이?
들어 누워야겠다.
<laughs> 아유, 앉아보자 한번. <laughs>
야, 여기야, 여길 공격해.
어?
어, 은혜를 원수로 갚아.
와라.
온다.
도동. 야, 야, 날 때려. 날 봐. 날 보라고.
와, 다 피했다. 레전드, 다 피했다.
내가 <laughs> 맞았다. 어이.
간다! 오.
됐다. 난 최강이 됐다. 덤벼라.
응, 안 맞아.
왜 다 피하기만 하고 아무도 칼질을 안 해?
<laughs>
왜 설리번 팔에 화살 박혀있어, 새끼들아.
아니, 설리번은 왜 날 안 때리는 거야?
니가 안 때리니까. <laughs>
어이, 가겠다.
아, 야, 길막 에바. <laughs>
동.
야, 하자 개많이 바뀌는데? 어, 뭐야. 와, 뒤작까지 했네?
이거다. 도도도도도. <laughs>
<laughs> 도도도도.
<laughs>
파티 이상해.
어이, 어이, 지금.
근데 압력 한 번도 안 왔어요? 4명
아무도.
압력 안 들어오던데요?
압력 올만한데?
<laughs>
4명이면 압력 확률 엄청 늘어날 텐데?
바로 뛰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
설리번 기본 2대, 기본 2대, 저거 뭐야, 그 잔가지 같은 거 쓰면은 그거 되니까.
칼을 맞아라.
오,
오, 야, 이거. 뒤질 뻔했는데?
어이, 분신이 죽었잖아.
오, 유사스덕별.
오, 잠시만. 나 에스트병이 아니야.
아, 아니, 이거는 4명 다 도와주고 있는데 이거 죽어버린 불의 주인이 잘못했다. 이거는.
아, 인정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나,
인정하겠습니다.
아, 진짜 반성하세요, 진짜.
이거 진짜 고속도로 레카 충도 10대1 부른다 이거는.
아니, 에스트병인 줄 알았는데 칼 던지고 있었어.
체베레레, 체베레레.
Stop it, stop it.
빨리 들어가서 빨리 벤치 앉고 싶다.
아,
아!
덤벼라.
항상 나를
도동.
나 왔다, 리버나.
다들 들어와. <laughs> 뒤에서 뒤잡하고 있는데?
나 길을 열어줄게, 태연이.
갈게.
온다.
괜찮아, 성파필승.
뭐야, 궁수가 아니고 저격수였잖아? <laughs>
강력한 마력의 방패?
잠깐만, 그거 뭐야, 궁수들이 그게 없는데? 그거 어디 갔어요? 흑기사들이 쓰는 활, 파라솔 던지는 거. 파라솔 던지는 거 어디 갔어요, 그거?
오, 나야. 어, 뭔데 안 맞았는데? 버그 개꿀. 야. 어어어.
<laughs> 야, 저거 봐라.
야.
안 맞았대 저거. 야, 피가 반토막이 났는데 안 맞았다. 안 맞았어.
와, 앞에 화살 박힌 거 봐. 미쳤다.
<laughs>
<laughs> 아, 왜 저래?
아씨, 화살 박힌 거 봐라.
어.
안 돼.
야, 피가 안 까여, 쟤.
안 아프다. <laughs>
<laughs> 어이.
야, 그게 전부냐? 좀 더 때려봐.
아니, 왜 100명밖에 없어, 여기.
팅, 트윙, 도동, 아, 씨.
아니, 왜 호스트 안 싸우고 있냐?
아! 으.
아니, 왜 설리번전에서 활을 쓰세요, 선생님? 시벌 나도 쓴다.
<laughs> 가자, 활쟁이들.
야, 때려봐라.
오, 됐어, 됐어.
간다. 도도도도도도도, 뻥.
<laughs>
도도도도동. 야, 4인판 레전드네. 오! 오!
아, 이게 진짜 파티지.
도망?
온다! 이양!
뭐라 분세 뭐라?
이양!
내가 막아줄게.
<laughs> 오케이.
내가 방패가 되어줄게.
내가 어그로 끌어서 나한테 어그로, 분신 어그로 나구나.
어,
쟤네들은 다 죽어도 돼.
<laughs>
야, 분신 필.
오!
왜 나 안 때리냐?
나 필, 나 필.
야!
뭐야, 가자미 죽었어? 아니지?
아니, 살았어.
와!
통. 아, 분신 죽었다.
개패, 지금이야!
이거다. 아,
아이, 저거 월야 청축을 맞네, 저걸.
어디 갔어? 뭐야?
통.
<laughs> 속보 가자미 에스트 없음 이제.
<laughs> 나 ST병 5개 있는데.
어, 이걸 맞아?
속보 따요니 비상한테. 속보 이래야 되면
나요니.
와, 도망쳐! 가자미 도망쳐! 너 이제 뒤에서 활만 쏴도 돼.
속보 이거 잡겠다.
그러게, 자, 진짜 잡겠는데, 이제.
속보
<laughs> 이 조합으로 잡는다고?
방금 flag 세웠다.
고슴도치가 되어라, 설리번! 으악, 미안하다.
아, 니가 죽여.
통.
오!
야, 호스트 지켜, 호스트 지켜.
예!
잡았어, 와.
<laughs>
짱마세.
아.
야, 벤은 왜 흙이 저렇게 많냐, 벤?
아,
얘 왜 이러냐?
<laughs> 이 설리번 다음에 뭘 해야 되더라?
용.
아니, 나 이력서 뽑아야 되는데. <laughs> 존나 재밌네.
야, 니들 처음에 설리번 화살 박힌 거 봤음? <laughs>
봤다.
아이, 무슨 고슴도치인 줄 알았잖아 이거. 잠깐만, 그럼 다 같이 설리번 PVP 센터로 가도 되겠다.
나이스.
야, 이거다.